퇴사하고 딱 한 달만 쉬기로 했다. 몰타에서 한달간의 몰타일기 일곱째 날. 일어나자마자 그릭 요거트 먹어줬다. 오늘은 롱 원피스를 입어줬는데 제법 맘에 들었다. 학교로 가는 길, 저 구름이 얼른 다 걷히면 좋겠다. 일본인 친구 밀리와 함께 오늘도 어김없이 아이스라떼를 사 먹으러 왔다. 다시 학원으로 돌아가는 길, 구름이 걷히고 날씨가 엄청 화창해졌다. 수업 끝나기 직전에 파티를 연다면 어떤 음식을 대접할 것인지 정하는 게 있었는데 스타터로는 일본 음식인 차완무시, main dish로는 브라질 음식의 beef stew, 그리고 Korean 디저트로 나는 약과를 골랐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어우, 날씨가 정말 끝내줬지 뭐야. 오늘은 한국엔 없는 닭게장 사발면을 먹어볼 거다. 육개장이랑 맛이 크게 다르지 않다. 맛있단 뜻이다. 아, 오늘은 밥도 말아 먹었다. 내일은 부활절 금요일이라 수업이 없는 날이라서 밀리가 한국 친구 한 명, 일본인 친구 한 명과 같이 칵테일 바에 가자고 했다. 저녁에 발레타에서 보기로 했는데 나는 먼저 둘러보고 싶어서 미리 가는 중이다. 몰타 온 지 일주일 만에 드디어 수도인 발레타에 왔다. 발레타에 오니까 내가 진짜 몰타에 왔구나 확 체감이 됐다. 시선이 닿는 모든 곳이 아름다웠고 말 그대로 몰타스러웠다. 휴일 전날이라서 상당히 북적거렸다. 바닷가 쪽으로 쭉 걸어가 보기로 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저렇게 잔잔한 바다가 보인다. 저 위에서부터 많이 내려왔다. 이렇게 평평한 돌 위에 걸터 앉아서 이렇게 새파란 꽃들을 보고 있자니 나중에 얼마나 그리워질지 감도 안 온다. 한참을 쏘다녔더니 허기가 져서 미리 저장해놨던 카페에 가서 커피랑 빵을 좀 먹었다. 맛이 있는 듯 없는 듯 담백하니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드디어 친구들을 만나 저녁을 먼저 먹으러 왔다. 그래, 맞아. 이게 내가 인터넷에서 본 몰타 그 자체다. 적당히만 먹으려고 4명이서 3개만 시켰다.
私高校生の時日本語勉強しました。3年ぐらい。
일본인 친구들 앞에서 일본어로 재롱 좀 떨어봤다.
Cheers!
길가에 있는 좌석에 앉아서 칵테일을 마시면서 폭풍 수다를 떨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역시 내일이 쉬는 날인데 아쉬워져서 방에서 같이 몰타에서 생산한 와인을 좀 마셔보기로 했다. 대학도 안 갔을 뿐더러 술도 별로 즐기지 않는 편이라 같은 걸 배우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방에 모여서 와인을 마신다는 건 나한텐 무척이나 신선하고 행복한 경험이었다. 행복했던 일곱 번째 몰타일기 끝!